레이 차량입니다. 아, 엔진 소리가 예사롭지 않아요. 코크 살짝 아까 풀었는데 뭐가 다 갈리는 소리가 나는데 차주는 모르고 있어요. 엄마야, 이거는 진짜 종이컵 한 컵짜리네요. 뭐 가가가가가가 막 숨 넘어가는 소리가 나요, 차에서. 야, 이거 진짜 너무했네요. 좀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오일 소모가 많은 차를 계속 이렇게 타고 다니면 결국에는 퍼지겠죠. 일단 엔진오일 잘 들어있습니다. 오늘 다른 게 아니고 이 차는 윈도우 스위치 바꾸러 왔어요. 오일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이 윈도우 스위치가 이게 망가져 가지고 들어가면 안 내려오고, 그래서 이거 바꾸러 왔다가 앞만 봐도 엔진 소리가 이상해서 제가 오일은 일단 교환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. 일단 오일 잘 교환하시는 것 같습니다.